총 두 명씩, 두 명이나 세 명 정도 앉으면은
왜 기존 계획에서 변경이 됐어? 방향성. 지금 장소도 사실은 지금 우리 무궁화 여기 동산 있는 데에 새로 조명 시설 다 했죠. 소주하고 먹고 있으면 다른 관광객 올라갈 수 있어요, 없어요?
이렇게 다 넓게 보이는 게 아니라 그 기둥이 이렇게 있다 보면 사진 찍을 때도
지금 처음하고는 완전히 지금 계획이 바뀌었어, 그죠? 근데 왜 이런 중차대한 거를 그렇게 미리 사전에 교감을 좀 안 하세요?
기둥 이런 것들이 저 넓게 볼 수 있는 시야를 가린다는 거죠.
바이오 첨단 농업 복합단지 조성 사업은 기관 지정 부분에서 사업계획 부분 식으로 해서 열 개, 여덟 개 팀에서 총 열여섯 명, 농어촌, 한국농어촌공사
사람들이 조금 연락은 오거나 수요자가 있나요?
그거는 이제 수요는 많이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저희들이
많이 있어요?
뭐 폐기물이 뭐 쉽게 말하면 뭐 어떻게든 뭐 나눠주면 어떨지 모르겠지만
연말로, 연말로 보시고 저기 커뮤니케이션 아니면 뭐 도의원들도 활용할 수 있으면 좀 활용하시고,
내년 연말 시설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 부분은 꼭 좀
지는데 도연하고
꼭.
예, 올해 일월하고 칠월을 조사해봤는데 등의 민원으로 인해서 공사가 중단되었고요. 재시공이 필요하다고 하겠고 토지.
그 전에라도 이런 부분이 발생할 수는 있었을 텐데 그 계약은 여기서.
공단 아파트는 시에서 빨리 해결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사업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사업 기간은 일 년.
뭐라고 써있죠?
이게 크랙 게이지거든, 크랙 게이지.
네?
농구를 치다가도 저
화장실이 아주 제가 공조 화장실
이거 거, 거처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러면 진짜 머리 아파지.
뭐 남자 여자 화장실로 만들었는데 아직 설계가 아직 안 나와서.